아, 나는 이 땅에 더러운 것들을 싹 쓸어버리는, 적폐청산! 아니다. 자한당 해체 청산 빗자루, 김말순입니다! 황교안인가 이 자한당 것들이 요서 농성을 하겠다고 이린 난리를 치사니까 내가 그래 천불이 나서 왔어요, 내도. 아니, 근데 보니까 뭐 야들이 진짜 뭐 전에가 뭐 민주투사가 됐는가 뭐 엎드려가지고 막 하면서 막 노래를 안 불렀었나, 삭발식을 한다고 뭐 난리를 안 치샀나, 뭐 민주투사가 됐는가, 아주 어깨 걸고 난리가 났어. 아, 맞아. 아니, 네, 그러면은, 내가, 웬만큼 내가 민주투사가 되려면 또 할 것들이 있어. 아, 가서 좀 물고문도 받아보고, 고춧가루도 여보고, 전기고문도 받아보고, 이래야지, 뭐고, 투사극이 안 생기겠나? 어? 아따, 요새 그러나도 요새서 참말로 안타까운데, 이 사람들의 진정한 투사인가 아닌가? 이 검증을 해볼라고 뭐, 그래, 그, 친한 사람들 많잖아. 옛날에 뭐, 이거나, 이런 애들 불러가지고, 한번 해보라 캐, 고문을. 안 맞나? 어? 그래, 아, 정말 참, 고문하면 한 사람도 버텨내도 못할 것들이 아주 그냥 잡것들이 난리치고 앉았어. 어? 아, 나 그리고 보니까 <laughs> 참말로 난 김무성이야. 그거 어쩌면 좋노, 그거를. 어? 내 막, 아, 뭐, 4대강이 그리 잘 됐는데, 뭐, 그거를 뭐, 다이너마이트로 폭발을 시킨다 살면서, 어? 아이고, 그래서 막, 그 다이너마이트를 그냥 청와대 가서 폭발을 시키고 싶다! 이래 살면서 잡소리를 해샀는데, 아따, 야. 아따, 그리 4대강이 좋으모, 어? 녹조라떼를 좋아하나? 어? 아따, 막 맨날 시궁창물에 샤워를 하고 다니나, 어? 내가 봤을 때 종족이 다른 것 같아. 안 그렇습니까? 아, 나 그만 됐어, 그만. 내가 봤을 때는 그만, 영도다리 그거 다이너마이트로 탁 폭파해가지고 그만 싹 다 잡아놓고 그냥 녹조라떼랑, 샤워 그 시궁창물이랑 다 갈아가지고 일본으로 보내버렸으면 좋겠어. 맞아!
아따, 맞아. 아니, 그리고 이 잡것들이 말이야. 내 생각을 해봐도 참말로 진짜 열받아서 말도 안 나와. 아니, 저거가 뭐라고? 저거가 누구라고? 어? 광주에 가서 기자회견을 한다 쌓고, 세월호 광장에 와서 농성을 한다 쌓고, 이것들이 미쳤나? 참말로 내가 진짜, 어? 아, 나 뭐 금수가 낯을 붉힌다 이런 말이 뭔 말인지 몰랐는데 이것들을 보고 하는 말이야. 어? 아, 나 뭐 그래서 하면서 뭐, <laughs> 맞아! 아, 나 열받아 죽겠네. 아, 나 보니까 뭐, 5.18 그 어머니들이 뭐 갔는데 막 물세례도 내고 그 앞에 들이누워서 막 열받아가지고 이러는 거 보면서, 아따, 황교안이 한마디 하더만. 기자회견 하면서. 광주 시민들 정말 실망입니다. <laughs> 자, 네, 기가 막혀. 뭐가 실망이야? 뭐가 실망이야? 어? 가서 두드려 맞아 죽어서 몇 번을 죽어도, 그 사람들 원이 안 풀릴 사람들이야. 맞습니까? 어? 근데 그 쫓가는 물봐라, 그거? 어? 야, 사람들이 몇 번을, 물대포를 몇 번을 맞고 수포가 몇 번을 생겼노? 근데 물봐라 그거 좀 맞고, 그 앞에 들어누워가지고 울었다고 그 난리를 쳐, 어? 그 정신머리가 이상한 사람 아이가 그거, 어? 아, 그리고 여기, 아, 나 진짜, 아니, 세월호 광장에는 왜 온다고 난리야, 어? 지가 뭐 학살 주범인지 다 모르는 줄 아나. 범인은, 자기가 학살한 곳에 나타나자 하더만. 이게 미쳤나, 진짜, 제정신이가, 어? 아, 맞습니까? 아, 내 뭐 잘 만났다 그래, 어? 아니, 내 범죄자들이 말이야, 어? 제대로 제정신을 못 차리고, 이거 오는 거 보니까, 한 말종들은, 그래. 와서 농성 한번 해봐라, 어? 어? 하늘에서 천벌이 나가지고, 어? 모두 다 익사해서 죽을 거야. 내 말이 안 맞습니까? 어? 아따, 열받아 죽겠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됐고. 아유, 아니, 나, 그러고, 내 참말로 진짜, 나 진짜 야들 와 이러나 모르겠는데, 아마 국민 청원을 많이 받으니까, 뭐, 그거를 처음에 조작을 했다고 난리를 치사고, 진짜 지 머릿속에 생각나는 것대로 행동한다더만, 이것들을 아주 그냥 저것들이 조작을 많이 하니까 사람들 다 조작하는 줄 알아. 아, 맞습니까? 아마 그래가지고, 조작이 아니다. 이런 것도 다 밝히고 나니까. 아마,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따, 막 이래 좋네요. <laughs> 아, 네, 그래서 뭐, 아니, 물 한 잔 먹고 할까? <laughs> 아, 속에 천불이 나서, 그래. 자꾸 속에 천불이 나. 어, 맞아! 맞아, 천불이 나! 어? 아, 나 천불 나는데, 한번 같이 소리 남 지르고 시작합시다! 아! 함성! 천불 날리는 함성! 시작!
아따. <laughs> 아따, 잘하네. 아따, 아따, 빡치네, 진짜. 아, 그래. 알았습니다. 조용히 좀 해보이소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, 국민들이 말이야, 그게 또 안 먹히니까, 이번에는 핫다, 뭐, 300만이 청원을 해도 아무것도 아니다 샀는데, 그래, 좋다. 어? 아, 그러면 니 말 잘했다, 그래. 요새는 막, 영화도 1000만 가고, 촛불도 1000만 하니까, 청원도 그만 1000만 가보자! 어? 맞습니까? 어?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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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다. 아, 이것들이 나중에 하다 보니까 뭐 북한 성이다 샀는데. 아이고, 주민증 다 갖고 왔나? 어? 오늘 보자, 북한 사람 어디 있노? 어? 내가 봤을 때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어? 그래, 봐봐, 내가 생각했을 때는 고마. 어? 요, 그래, 그런 참에. 어? 국민들이 요 앞에 모여가지고, 어? 청원한 국민들 1000만 명이 모여서, 어? 주민증을 다 들고, 이것들을 다 그냥 국민 투표로 자한당을 해체를 시켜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아, 내가 봤을 때는 종족이 달라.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좀 진실도 규명되고 정리 좀 되고 나면은, 어? 토착 왜구 특별조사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, 옛날부터 있었던 왜란, 내가 봤을 때 이 아들 임진왜란 때부터 왜구로 있었던 거 아닌가. 이런 생각이 들어. 족보를 다 파봐야 돼. 3대가 문제가 아니야, 이거. 어? 정신세계가 완전히. 와, 나 환장하네. <laughs> 아니, 됐고. 그래서, 어쨌든, 이런 좋은 날 모였는데, 우리 또 신나게 한번 노래도 부르면서, 우리 힘차게 또 1000만 촛불, 1000만 국민 투표로 우리 자한당 해체할 때까지 한번 힘내봅시다. 아, 음악 한번 틀어주이소!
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.